안녕하세요, 서대리입니다. 조금 늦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서대리의 연금저축펀드 오십오 번째 월마감 영상입니다. 시장 분위기가 좋았던 덕분에 이천이십삼 년은 일월에 이어 이월도 연금저축펀드에서 etf 투자하기 좋은 달이었습니다. 미래에셋앱 기준 이천이십사 년 이월 한 달 수익률은 삼 점 육 퍼센트, 금액으로는 백삼만 팔천삼백오십사 원 수익입니다. 삼억 원을 향해 가는 일반 계좌와 비교하면 연금저축펀드 총자산은 귀여운 수준이지만 한 달 투자금이 오십만 원보다 큰 금액이 수익으로 늘어나는 모습을 보니 연금저축펀드도 슬슬 돈이 돈을 버는 구간에 들어선 느낌이라 이월 총자산 현황을 보면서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주요 시장지수 수익률을 살펴보면 서대리 라이벌인 S&P 오백은 이월 한 달 동안 오 점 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반도체와 에이아이 테마 덕분에 나스닥도 같은 기간 육 점 일 퍼센트 올랐고 코스피, 항생, 유로, 니케이 모두 행복했던 이월이었죠. 특히 일본 주식시장은 삼십삼 년 만에 전고점을 탈환하면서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참고로 서대리 연금계좌는 S&P 오백과 나스닥 etf 비중이 구십 퍼센트 넘지만 이월 수익률이 시장지수보다 낮은데요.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국내 이티에프와 미국 시장지수 간의 시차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국내 상장 미국 이티에프는 한국 시장에서 거래되다 보니 이월 이십구일 오후 세 시 반에 마감되지만 미국 시장지수의 이월 이십구일 마감 숫자는 한국 시간으로 그 다음날 아침에 결정되기 때문이죠. 수익률 좋았던 이십구일 밤 데이터가 국내 상장 이티에프에 반영되지 못하면서 지금처럼 수익률 시차가 발생합니다. 다만 이렇게 누락된 수익률은 삼월 첫날 etf 가격에 반영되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거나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국내 상장 이티에프는 약간의 시차를 두고 S&P 오백과 나스닥 지수를 잘 따라가고 있으니 저희는 열심히 투자하고 모아가는데 집중하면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서 이월 말까지 두 달간 연금저축펀드 수익률은 팔 점 일칠 퍼센트, 금액으로는 약 이백이십삼만 원 수익 중입니다. 이 개월 만에 연금계좌 연평균 수익률 목표인 칠 퍼센트를 넘어버렸는데요. 물론 이천이십사 년이 아직 열 달이나 남았고 언제나 그렇듯 주식시장 분위기는 정말 손바닥 뒤집듯 바뀔 수 있기 때문에 크게 의미 부여할 생각은 없습니다. 대신 주가 방향과 타이밍 예측은 정말 어렵다는 사실을 한 번 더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상향을 믿고 투자하는 서대리지만 계속 오르는 시장지수를 보고 있으면 저도 모르게 이제 곧 떨어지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곤 하는데요. 만약 무의식이 이끄는 대로 이티에프를 팔았다가 다시 들어올 타이밍을 재고 있었다면 지금 같은 수익률은 얻지 못했을 겁니다. 실제로 이 차트처럼 상승장에 단 며칠만 놓쳐도 최종 수익률은 팍팍 떨어지기 때문이죠. 저는 이런 마음이 들 때마다 이 차트를 보면서 마켓 타이밍보다 타임을 늘리고자 다짐합니다. 물론 이 차트를 다르게 해석하면 최악의 날 며칠만 잘 피하면 엄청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냥 가만히 가지고 있는 것보다 수익률이 두 배 이상입니다. 하지만 오 년 넘게 투자하면서 저에게는 불가능한 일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는 만큼 진득하게 시장에 남아있기로 다짐했습니다.
작년 십이월에 새로 만든 연금저축펀드 현황도 짧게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연금저축펀드는 월적립 매수 말고 연일에 한방 매수나 저점 매수 아니면 자산 배분 투자를 하면서 두 개 계좌 수익률을 비교해볼 생각이라 입금만 하고 아직 본격적인 투자는 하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요새 자고 일어나면 주식시장이 오르고 있다 보니 연금 계좌도 포모가 조금씩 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 연금저축펀드처럼 그냥 월적립 매수할까 라는 생각이 드는 요즘이네요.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이월 이십구일 기준 서대리 연금저축펀드 계좌 현황과 종목별 비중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천이십사년 이월 거래 내역은 평소와 똑같습니다. 이번에도 월초에 오십만 원 입금하고 네 개 이티에프를 무지성 매수했습니다. 우선 오십만 원과 남아있는 예수금으로 에이스 미국 S&P500 열아홉 주, 에이스 미국 나스닥 백 일곱 주, 솔 미국 배당 다우존스 다섯 주, 타이거 차이나 항생테크 네 주를 매수했습니다. 그리고 이월 일일과 이일에 걸쳐 솔 미국 배당 다우존스 사천오백구 원, 타이거 미국 S&P500 사만 천칠백이십 원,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만 이천육백 원, 에이스 미국 S&P500 만 삼천칠백십오 원, 에이스 미국 나스닥 백 만 이백 원 배당금이 들어왔는데요. 이월 배당금만 총 팔만 이천칠백사십사 원입니다. 이 돈으로 에이스 미국 S&P500 두 주, 에이스 미국 나스닥 백 한 주, 솔 미국 배당 다우존스 두 주, 타이거 차이나 항생테크 한 주를 사이좋게 매수했습니다. 국내 상장 미국 etf 분기 배당금은 다가올 오월에 또 들어올 텐데 그때까지 월적립 매수를 열심히 해서 지금보다 배당금을 늘려보겠습니다. 그리고 모아가는 네 개 이티에프들의 이월 수익률도 점검해봤는데요. 항상 마이너스였던 항생테크 이티에프가 정말 오랜만에 십사 퍼센트라는 높은 수익률로 플러스를 기록했습니다. 물론 그동안의 하락을 생각하면 이 정도 수익률은 절대 만족할 수 없고 연금 계좌에서 나홀로 마이너스인 만큼 아직 갈 길이 많이 멀었습니다. 이천이십사년 이월 이십구일 장마감 기준 연금저축펀드 총자산은 이천구백팔십오만 원입니다. 투자 수익과 오십만 원 입금 덕분에 일월에 이어 이월도 최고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작년 시월부터 사 개월 연속 계좌가 수직 상승 중이죠. 이월 결산을 하고 있는 시점에서 계좌 총자산이 삼천만 원 넘은 기념으로 천만 원 단위로 달성하는 데 걸린 시간을 한번 계산해봤는데요. 우선 영 원에서 천만 원까지는 이십삼 개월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도 이십삼 개월이 걸렸습니다. 아무래도 이천이십이 년 하락장이 있었다 보니 계좌 규모는 늘어났지만 천만 원 늘어나는데 같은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계좌 총자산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까지는 고작 구 개월밖에 안 걸렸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한 달 투자금을 오십만 원으로 늘린 영향도 있지만 계좌가 커진 상태로 상승장을 만나니 자산 불어나는 속도가 엄청 빨라졌기 때문이죠. 구 개월 동안 입금한 돈이 사백오십만 원인데 그보다 많은 오백오십만 원이 투자로 불어났습니다. 이런 결과를 보게 되니 여유 있을 때 최대한 아끼고 투자해야겠다는 다짐을 한 번 더 하게 되었습니다. 계좌 총자산이 최고 기록을 세운 만큼 계획 금액과의 차이도 점점 벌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사백삼십구만 원 차이 나는데 거의 아홉 달치 월적립 매수 금액에 해당하는 큰 금액입니다. 물론 계좌 총자산이 삼천만 원이다 보니 하락장을 한번 만나 십사 퍼센트 정도 하락하면 이 정도 차이는 순식간에 사라질 수 있는 만큼 절대 안심할 수 없습니다. 그래도 누구나 할 수 있는 월적립 매수만으로 계획대로 무럭무럭 자라고 있는 연금 계좌를 두 눈으로 직접 보고 있다 보면 앞으로도 투자를 계속할 수 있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서대리가 만 오십오 세가 되는 이천사십삼 년 십일월까지 이십 년 조금 안 되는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월로 환산하면 이백삼십칠 개월이죠. 남은 이백삼십칠 번을 지금처럼 월 오십만 원씩 투자해서 노후에는 연금저축펀드와 irp, 퇴직연금, 일반 계좌에서 쌓인 자산으로 풍족한 노후를 보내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 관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당장의 etf 가격이 싼지 비싼지가 아니라 꾸준히 투자할 수 있는 환경을 앞으로도 유지할 수 있는가 라고 생각합니다. 연금 계좌를 투자한 지 이제 오 년밖에 안 됐지만 주가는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월적립 매수만 열심히 했을 뿐인데 계획보다 잘 나가고 있는 것을 보면 노후 준비는 타이밍보다 타임, 꾸준함이 더 중요하다 생각하기 때문이죠. 누구나 할 수 있는 월적립 매수만으로 노후 준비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앞으로도 채널을 통해 계속 증명해 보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채널이 구독자님들의 자본주의 라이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대리였습니다.